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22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20초만 할애할 수밖에 없어서 통과합니다. 곧이어 노조 단톡방에 이런 메시지가 정치적 중립 위반 내지는 개인정보 위반. 강득구 의원실 요청에 따라서 의대 정원 설문조사 보내셨죠?
예.
몇 명에게 보내셨습니까? 모르세요?
지금 연구정보원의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예.
네, 78만 명에게 보내셨습니다.
예.
자, 의대 정원 증원 이슈가 이렇게 보낼 만큼 교육정보에 해당합니까?
이번은 조금 논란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앞으로 일체 여야를 불문하고 일체 협조를 중지하라고 제가 지시를 했습니다.
네, 자, 개인정보법 위반입니다.
예, 예.
아이들이 학교 다니는데 필요한 내용, 공지사항을 받겠다라고 체크를 하는데 이걸 넘어서서 이런 설문을 보낸 것은 개인정보법 18조 위반이고요.
공교육 멈춤의 날 아시죠?
예, 예. 9월 4일 날.
그 공교육 멈춤의 날이 어떤 행사였나요?
그 이제 서이초 교사 49제 날 보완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공교육 멈춤의 날이 그 이제 교사들의 그런 교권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정당한 그런 행위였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저희는 이제 교원단체랑 많이 설득을 했죠. 예, 그렇게 집단적으로 하면 수업 결손이 발생하니까 학부모나 학생에 대한 수업에 대한 타격이 있으니까
아니, 그것만 짧게 대답. 본 의원이 공교육 멈춤의 날에 참여한 서울 12개 학교 명단을 제출하라고 하니까 명단 제출을 거부를 했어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큰 갈등의 후속 갈등이 이어지는, 저는 교원단체들하고 정당하고의 갈등도 엄청 있을 겁니다.
어떤 갈등이 생깁니까? 아니, 의원한테 자료를 제출하는 거랑 갈등이랑 어떤 상관이 있습니까?
예, 예. 아, 이게 서이초 갈등을 다시 헤집는 거잖아요.
그런 논리 비약이 어디 있습니까?
학교면이 공개되잖아요. 그럼 또 일부에서는 공격하지 않겠습니까?
누구한테 공개합니까?
가령 이제 그 관에서 소개팅을 주선한다고 해서 거기 나온 청년들이 연애, 결혼, 출산 이 3단계를 일직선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보는 자체가 되게 단편적인 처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최선을 다한다, 막 그런 차원의 정책이 아니겠습니까?
기후동행카드는 나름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지금 잘 쓰고 있고요. 다만 이제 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일각에서는 이 무제한 이용에만 지금 방점이 찍혀 있고 정말로 기후와 동행하고 있는 게 맞냐라는 지적도 나와요.
그건 이제 한 지금 시범사업 기간을 올 상반기까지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때까지 지켜봐야 되겠죠. 저희 나름대로 예측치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예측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 그걸 보고 또 지금은 시행한 지 아직 한 달도 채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좀 평가하기가 이릅니다.
듣고 계세요.
본 의원이 병성교육국에서 확인해 본 결과 병성교육국에서도 전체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사업을 추진하므로 따로 학교 밖 다문화 아동 청소년 현황을 파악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학교에 다니지 않는 다문화 자녀도 엄연히 다문화 가족 구성원인데 이들에 대한 지원이 병성교육국 청소년 정책과의 소관 업무라고 미루고 현황 파악조차 하지 않은 것은 가족 다문화 담당관의 업무 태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실무진들이 업무를 태만히 한 건 아니고요. 그 현장을 제가 살펴보니까 약간의 좀 문제가 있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를 등록을 했다가 중단한 학생에 대해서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로 자동적으로 시스템을 통해서 학생에 대한 정보가 와서 저희가 각 25개 자치구의 그 상담센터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현재 시스템 상으로는 이게 다문화 학생인지 그냥 한국 학생인지 이런 구분이 없다는 겁니다. 그 부분은 제가 이제 평생교육국하고 협의해서 다문화 여부를 일단 표현해서 제가 별도로 데이터 관리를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이.